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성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짧은 주행거리, LPG의 우수한 연비까지 갖춘 풀 옵션의 더뉴 QM6 2.0 LPG 프리미에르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2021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6,400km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도 대박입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S링크 패키지, 전동 트렁크까지 풀 옵션의 차량입니다. 또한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이라 관리 상태 상당히 우수하고요. 제조사 품질 보증 아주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차량을 관리하시기 쉬운 다크 그레이 컬러입니다. 중후한 멋이 느껴지는 그런 컬러감입니다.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한 스토치 흔적이 한 두 군데 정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붓터치 흔적이 한 두 군데 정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full LED로 이루어진 헤드라이트고요. auto high beam 기능까지 탑재된 차량입니다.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이죠. 데카 현상이나 크랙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훌륭한 컨디션이고요.
벌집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LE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단 부위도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은 하나도 없습니다. 관리 상태 좋고요. 휠 상태, 프리미에르 휠이죠. 어우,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완전 A급입니다. 타이어 tread는 어우 좋습니다. 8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보시면 나는 프리미에르야 라는 마크가 탑재되어 있죠. 자, 운전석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은 하나도 없습니다. 사선으로 보는 이유는요, 단차나 문콕 이런 것들을 잘 보기 위함인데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뒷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자, 썬팅 부분도 어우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반사 필름으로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요. 리피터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이 끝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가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운전석 도어 캐치 크롬으로 되어 있죠. 깨끗하고요. 뒷도어 캐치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은 하나도 없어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 tread 어우 좋습니다. 신품급이에요. 80에서 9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볼륨감 있는 리어 모습이 더뉴 QM6의 장점이죠. 아주 웅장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고요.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습니다. 트렁크 lid 부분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 프리미에르 차량은요, 이 깜빡이를 켜시면 이 turn signal로 깜빡이가 점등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고지할 사항 하나도 없고요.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안쪽 확인해 볼게요. 연료 탱크가 도넛 모양으로 탑재가 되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하지 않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아주 좋고요. 당연히 2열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짐을 실으시거나 차박이나 캠핑하실 때도 폴딩 하셔서 아주 넓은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리어 확인해 볼게요. 보조석 리어 휀더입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하나도 없어요. 깨끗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 완전 A급. 자, 타이어 tread는 신품급이에요. 80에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 차주님이 도어 엣지 부분에 또 PPF 필름 도어 컵에도 해놓으셨어요. 깨끗이 사용하시려고 차량을 좀 꾸민 모습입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보조석 도어도 고지할 사항 하나도 없어요. 깨끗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썬팅 부분도 반사 필름으로 아주 잘 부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뒷도어 캐치 컨디션 좋고요. 자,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밑으로는요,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리피터도 깨끗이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은 하나도 없어요. 어우, 깨끗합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휠 상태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신품급이에요. 80에서 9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고요. 이 차량은 보닛에만 붙어친 적이 살짝 보이곤 있고요. 나머지는 상당히 A급입니다. 휠 상태도 너무 좋고요. 타이어 tread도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 중형 SUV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지금 보조석을 B pillar에 맞춰놓은 상황인데요. legroom 주먹 2개 이상 들어갈 정도의 여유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고요. 시트 포지션 각도도 적당한 각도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고요. 착좌감은요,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쿠션 너무 잘 살아있어요. 자, 센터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USB 충전 단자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armrest 앞쪽으로는요, 2열 탑승객을 위한 열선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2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블랙 시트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고요. 이염이나 스크래치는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구김조차 없어요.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세요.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아주 좋은 소파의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ambient light와 함께 우드 마감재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블랙과 우드 마감재의 조화가 상당히 멋스럽네요.
윈도우 버튼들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2열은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컨디션 아주 우수한 차량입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요. 하단에 우드 마감재와 ambient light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윈도우 버튼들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는 우수합니다. 주행거리가 짧잖아요. 그리고 한 분이 소유한 차량이라 관리 상태는 아주 훌륭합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열선 핸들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전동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블랙 시트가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는데 주름, 가죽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시고요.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마사지 기능까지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풀 옵션의 차량이니까요. 활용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LPG 차량은 한 박자 늦게 시동이 걸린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네, 시동이 지금 걸린 상황입니다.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LPG 차량의 장점이죠. 아주 정숙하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이고요. 당연히 떨림이나 진동 느껴지지 않습니다. 소음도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16,433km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정말 훌륭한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클러스터 색상은요, ambient light에 따라서 변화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핸들 상태 확인해 볼게요. 또 커버를 또 해놓으셨어요. 커버 안쪽은 당연히 새 거입니다. 처음부터 커버를 탑재를 하신 것 같아요. 필요 없으신 분들은요, 탈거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핸들 좌측으로는요, 차간거리가 준비되어 있죠. Adaptive cruise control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 음성인식 준비되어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오디오 음량 버튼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신차 수준이고요. 전면 썬팅 부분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칩으로 체결할 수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에 보시면 S링크패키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부터 시작해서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 버튼 들어가시면 편의와 관련된 안전과 관련된 기능들이 정말 많이 탑재된 차량입니다. 활용 잘 하시면 되겠고요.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around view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Around view도 3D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차량을 돌려가면서 차 주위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점 활용 잘 하시면 좋겠고요. 옆쪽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터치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공조 버튼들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이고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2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에코 모드, 파킹 어시스트, 보조석 통풍 열선 시트까지 준비 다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시거잭과 USB 단자, AUX 단자 준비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풀 옵션의 차량입니다. 자, 기어 노브 밑으로는요, 전자 파킹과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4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아쉽게 스마트 키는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컵홀더 사용하실 때는 커버 닫으셔서 깨끗하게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보세요, 고객님들 비닐도 아직 다 안 뜯으셨어요. 하이 글로시 재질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아주 우수합니다. 자, 이 차량 또 하나 장점 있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소음 없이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어우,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너무 좋은 기능이죠. 이제 조금 있으면 봄 날씨 되잖아요. 파노라마 썬루프 딱 오픈하시고 드라이브 다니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비닐도 다 안 떼셨어요. 자, 이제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요. 은은하게 들어오는 ambient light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우드 마감재도 고급차의 상징이죠. 내장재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시트 확인해 볼게요. 블랙 시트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염이나 스크래치는 느껴지지 않고요. 세월의 흔적에서 나오는 약간의 구김 정도만 느껴지는 그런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차량 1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LPG의 경제성, 짧은 주행거리, 제조사 품질 보증까지 남아있고요. 풀 옵션의 차량입니다. 댁에서 편하게 받아보셔도 아주 만족할 만한 그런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 QM6 2.0 LPG 프리미에르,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관리 상태 상당히 우수하죠? 옵션도 너무 풍부합니다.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602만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옵션도 풍부하고 한 분이 소유했고 LPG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2,360만원, 2,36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2천만 원 초중반의 금액에서 LPG SUV 차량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